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백육십오 일 언제나 새로운 뉴스, 콘티비 포천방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포천 청년회의소는 지난 오월 삼십일일 포천 군내면 소재 용정회관에서 포천 청년회의소 창립 제삼십오 주년 기념식과 제이십육 회 청년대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문석균 사단법인 한국청년회의소 중앙회장, 이철웅 포천교육청 교육장, 임정호 포천소방서장, 윤춘근 포천시 재향군인회 회장과 포천 제이씨 역대 회장들, 류세현 시즈국제청년상회 회장, 사이판 시장을 비롯한 내외빈과 관계자 이백오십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제이십육 회 청년대상은 최신 공부무원 부문의 포천우체국 이효상 씨, 소방공무원 부문의 포천소방서 김암근 씨, 교육공무원 부문의 경북중학교 최석규 씨 등이 각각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포천 제이씨는 이번 행사를 통해 문한비 포천고 학생회 여섯 명에게 장학증서 장학금을 전달하고 이원철 포천여자중학교 교사에게 포천 관내 특수학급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또한 포천 제이씨 최종훈 감사, 임종훈 내무부 회장의 중앙회장 특별표창을, 곽현철 외무부 회장, 이재혁 회원에게 지구회장 특별표창을, 박철 회원에게 재적 십 년 특별표창을, 서영석 사무국장에게 포천소방서장 표창장을, 전형준 홍보활동 분과위원장에게 포천교육장 감사장을 각각 전달했습니다. 김은혁 포천 제이씨 회장은 기념사에서 포천 제이씨는 지역사회의 여론을 주도하고 지역의 현안 사업들을 실시함으로써 신뢰받는 청년 단체로 성장해왔으나 우리는 여기에 만족해서는 안 될 것이라며 급변하는 지역사회의 요구에 맞는 새로운 사업을 구상하고 이를 실천함으로써 지역사회 발전에 일조하고 지역민에게 신뢰받는 포천 제이씨가 되도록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문석균 사단법인 한국청년회의소 중앙회장은 격려사에서 올해 한국 제이씨는 변화를 향한 선택, 행동하는 제이씨라는 슬로건 아래 합리적인 조직 문화를 이끌고 보다 도약하고 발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며 포천 제이씨 회원 여러분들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새로운 변화의 주역이 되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문석균 중앙회장은 특히 선거를 이틀 앞두고 관계자 자격으로 이날 행사에 참석한 이강림 경기도의원 후보, 신동문 경기도의원 후보, 임종훈 포천시의원 후보의 선전을 기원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바른 뉴스 콘티비 포천방송 아나운서 강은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